자, 자리 들어가시고, 아니, 시벌에, 방장이, 방송을 이때쯤 하잖아. 근데 지금 12시 반에, 저기 사무실을 좀 갔다 와야 돼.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고, 아, 자, 아무튼 간에, 아, 뭐, 일단은 뭐, 방장도 뭐, 방송을, 뭐야, 아니, 오늘 분석을, 해주고 싶은데, 시간이 안 돼, 시간이 안 돼. 일단 좀, 뭐야, 좀 급한 일이라. 자, 아무튼 간에 어제 이거 다 들어왔지. 라쿠텐 역배도 들어왔고, 주니치 언더도 들어왔고, 일단 계산을 하자고 해. 자, <clears throat> 7월 5일, 어제, 아, 6일, 아, 어제, 자, 일단은 총 베팅 금액 80, 80, 그리고, 이거, 14공, 14공, 그리고 이거 12공, 14공, 12공, 26공, 그 다음 80 빼면은 18공, 맞지? 18공, 그래서 22공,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편은, 방장이 얘기했지만은, <clears throat> 오늘 편은 이겁니다. 컵스승의 다저스 승, 컵스 깔끔하게 들어갔고, 오늘 대체적으로 물보 보면은 역배가 되게 많아. 샌디는 역전은 다시 역전했네. 또 뭐야, 뒷경기는 거의 다 정배다. 보스턴도 지금 역전했지. <laughs> 보스턴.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양키스만 만나면 이를 갈아요, 이를 갈아. 확실히 양키스 쪽으로 분위기가 넘어갔는데 실책 때문에. 자, 아무튼간에, <clears throat> 뭐야, 컵스, 부주력. 야, 이게 내가 이제 어제 13.5를 잡았는데, 야, 이게 어떻게, 그래. 프랑스는 뭐가 낫잖아. 그지? 프랑스는 연장각. 프랑스, 어젠가 쌍무가 난 거야, 어제. 어제. 이 독일, 그러니까 독일 경기는 솔직히 언더 치고 못 보거든. 그렇다고 승패는 못 가. 뭐 방장이 어제 독일 승을 불러줬다만 결국은 뭐 스페인이 이겼더만 보니까 연장 가서. 아무튼 간에, 충분히 오버날 수 있는 경기였는데, 독일이 너무 골을 못 살렸어. 독일이. 아무튼 간에 프랑스 문은 들어왔는데 존나, 아, 그리고 콜로. 이거는, 아, 올 시즌 콜로라도 홈에서 너무 오버가 안 터진다. 오늘도 보니까 이게 잔루가 존나 많았네. 잔루가 존나 많았는데, 병살, 씨발. 그냥 주자만 나가면 병살이 돼. 주자만 나가면. 자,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 다저스 승, 그래서 오늘 저기 오픈방, 추천 경기는 다저스 승이었습니다. 어제는 저기 뭐야, 주니치 승 언더였고, 오늘은, 추천 경기가 다저스 승. 어딨노? 여기 보시면, 잠깐만. 이 방장도 어제 이거, 그러니까 이제 방장이 투표를 해. 방장도 어제 내가 이거 물을 찍었어. 여기 보면 유튜브 답지. 아니, 당연히 그러니까 무가 좋아. 그러니까 프랑스 무, 그러니까 방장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아니, 프랑스 무는 확실하게 들어올 것 같은데 이게 또 쌍무가 뜰까? 차라리 오버로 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생각을 한 거지. <laughs> 근데 씨발, <laughs> 설마 쌍무가 날 줄이야. 와, 족같네. 뭐 아무튼 뭐 콜로라도 언더나서 뭐 씨발 상관없다만. 자, 아무튼 간에 다저스 승을 불러줬고, 아무튼 뭐 추천 경기는 방장이 제일 좋은 경기를 불러주기 때문에 거의 일단은 거의 다 적중이야. 거의 다 추천 경기는. 아무튼 간에 일단은 이거는 이제 계산했고요. 어제 거, 그리고 오늘 거, 컵스스. 아니, 그러니까 시간 남았네요 하는 게 아니라 방장도 씻어야 될 거 아니야. 씨발, 어제 술 먹고 뭐야 지금 3시간밖에 못 잤는데. <laughs> 씻고 나가야 될 거야. 씻는 시간도 있을 거 아니야. 아니 5분 전에 전화 왔어. 5분 전에. 그래서 방송 부랴부랴 켠 거야. 아, 이거 어차피 구는 미죠. <laughs> 30 미죠. 방장도 씻고 나가면 나가고 또 사무실까지 가는 거리가 있잖아. 물론 뭐 얼마 안 되는데, 4km밖에 안 돼. 4km밖에. 뭐 금방 가는데, 아무튼 간에 씻고 나가야 될 거야. 그러면은 시간이 안 맞아. 시간이. 시간이 안 맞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 농월 있잖아. 농월은 이따가 하니까, 똑같이 뭐 똑같아. 똑같고, 아무튼 간에 이거는 저녁에 계산하고, 계산. 아, 밤에도 방송 못할 수도 있습니다. 수도 있다. 대신 표는 나간다. 대신 표는 무조건 나간다. 무조건 나가니까, 패키지 분들은 걱정 마시고. <clears throat> 그래서 표는 무조건 나가니까 걱정 마시고, 저 뭐야, 농월은 이게 지금 필리핀이 9.5 프렌이거든. 9.5 프렌. 9.5 프렌. 그리고 그리스 같은 경우도 괜히 마인 잡지 말고 그냥 그리스 일반승도 배당 좋더만, 뭐 1.2배 넘더만. 그리스 승만 가, 그리스 승만.
자, 아무튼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뭐 쿰보 대 돈치치 대결이 아니라, 물론 시브레 뭐 메인 애들은 얘네지. 하지만은 뭐야 벤치나 백업 자원들 보면은 확실히 그리스가 훨씬 우세해. 모든 조건이 우세하다고. 슬로베니아는 뭐 돈치치 말고는 뭐 그렇게 뭐 좋은 선수들이 별로 없어. 대신에 근데 쿰보 말고는 또 그리스 같은 경우는 좋은 선수들이 많단 말이야. 아시겠죠? 자, 아무튼 간에 다저스 오늘, 야, 뭐야. 스미스 오늘 뭐야. 야, 오늘 스미스 날라댕기네, 아주 그냥. <laughs> 윌 스미스. 자, 아무튼 간에 방장 좀 씻고 나가야 되니까. 아이씨, 좀 방장 씹으라도 나갈 때 저거 뭐야. 아메리카노 또 한 잔 먹고 가야지. 지금 속 쓰려 죽겠다, 지금. 속이 너무 쓰리다. 자, 아무튼 간에, 여기 오픈방, 여기 유튜브 영상 아래 보시면 오픈방 링크 있거든요. 거기 누르시면 이제 오픈방 들어올 수 있는데, 대신에 개념은 챙기세요. 예? 개념은. 이 개념이란 뜻은 뭐냐면, 저 배팅, 뭐, 저 뭐야, 단체, 이제, 단체기 때문에, 단체, 생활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노? 단체이기 때문에, 혼자 베팅한 거 중간에, 뭐, 다 경기 보고 있는데, 중간에 뭐, 시부레, 뭐, 누구, 누구 승, 누구, 뭐, 씨발, 게리그, 누구 승, 이런 식으로 안 하시면 돼. 이거 아니, 다른 분들도 뭐야, 이분이랑 똑같이 간 건 아니잖아. 그지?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 어? 이 단체 생활이야, 단체. 지금 원래 27명 있었는데, 27명 있었는데, 방장이 2명 강퇴했어. 개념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러니까 중간에, 막 경기하고 있는데, 씨부레, 뭐, 자기 베팅한 거, 막 개꿀 막 이런 식으로, 글을 올리지 말라고. 그러면은, 다른 분들도 뭐야, 또 다르게 베팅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거 보고 누가 좋아해, 씨부레. 맞아, 안 맞아. 이렇게. 그러니까 좀 생각 좀 하라고, 이 미친 새끼들아. 이 씨발 정신 나간 새끼들아. 그러니까 이 개념 없는 사람한테 욕을 한 거야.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욕을 한 게 아니라. 이 단체 생활인데 씨발 지 혼자만 지 혼자 간 거 베팅 씨부레 어? 지금 뭐 잘 흘러간다고 그거 씨발 뭐야 채팅 써놓으면은 다르게 베팅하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분들은 뭐야? 응? 그분들은 그걸 보고 뭐 좋아할 것 같아? 아니지. 오히려 더 안 좋아하지. 특히나 우리는 이게 돈이 왔다 갔다 하는 프로토인데, 그지? 무슨 말인지 되셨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만 좀 안 쓰면 돼. 이런 것만. 나머지는 뭐 방장이 터치 안 해. 나머지는. 그래서 여기 이제 오픈방 오시면은 개념 챙기시고, 방장이 이제 매일 방송 없어도 방장이 뭐 K리그 막 이런 거 조합을 해줘. 저기 패키지 가입 안 하신 분들한테는 내가 K리그 이런 거는 내가 픽을 불러주거든. 어제 K리그 픽이 뭐였냐면 저거, 에? 어제 쌍문 떴잖아. 아 씨발 갑자기 생각 안 나노. 아, 뭐였노 어제 K리그. 어제 울산도 못 떴지. 방장은 울산 승 안 봤어. 이거는 시부레. 저거구나. <laughs> 이건 패키지 형님이고. <laughs> 잠깐만. 아, 정신이 없다, 지금 방장이. 술을 새벽까지 먹어가지고. <clears throat> 아니, 써놨잖아. 방장 한 잔으로 갑니다. <laughs> 써놨잖아. 아, 씨발. 아, 씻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면은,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글을 못 보잖아. 그전 글을. 그래서 방장이 보여주는 거야. 이거 내일, 어? 어제 쓴 글, 내일 추천 경기 다 졌습니다. 뭐 욕심나는 마행까지. 이렇게 방장이 매일 한 경기씩 불러줘. 추천 경기를. 그리고 풀 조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패키지 이용 방법 읽어보시면 돼요. 예? 아시겠죠? 수원승, 역배승, 인천무, 이렇게 봤거든. 어제. 그래서 방장에 K리그도 불러줘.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1야 한 경기 틀렸지. 한신 오버. 그지? 아, 세이브 풀. 이거는 존나 아쉽다. 다 따라왔는데, 씨발, 세이브가 또 점수 줘가지고. 아무튼, 저 세이브 이마이는 확실히 지바한테 약해. 이거는 확실하다. 자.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돼. 이때가 한 3회 때거든? 이때가 요미 너무 달다, 주인치랑. 어? 이때가 3회인데, 씨부레, 뭘 달아, 이 개새끼야. 달기는. 경기가, 씨발, 야구가 3회 초인데, 어? 야구가 어떻게 경기가 흘러갈지 모르는데 벌써부터 저렇게 확정 짓고 막 얘기하지 말라고. 어? 설레발 치지 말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씨. 자, K리그, 자, 방장이 다 이렇게 써놓잖아. 소백 무서워하지 말라고. 그냥 라쿠텐 가면 된다고. <laughs> 다 이렇게 써놓는다고. 그리고 K리그 시큼씩 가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5천원만 가라고 배팅. <clears throat> 그러니까 K리그는 있지, 5천원만 베팅해서, 10,000원이나 5천원 베팅해서 먹으면은 그냥 뭐 저녁에 푸짐한 거 시켜 먹던가 아니면 나가서 먹던가, 그냥 그런 식으로 베팅을 해야 돼, K리그는. 아시겠죠? 인천 뭐 수원 역배승, 8.9배. 어제 이렇게 갔거든. K리그 이렇게 불러줬어. 결국은 인천 문 왔지. 수원도 시불에 70분 때 한 골 넣어가지고 1대1 됐는데, 마지막에 또 찬스가 몇 번 있었는데 그걸 못 살렸네. 한마디로 먹을 뻔했지. 그래서 방장이 이렇게 저기 뭐야 K리그도 불러주니까 이게 오시면은 손해는 안 볼 거야. 그래서 꼭 패키지 가입 안 하셔도 방장이 추천 경기 불러주고 하니까 오늘은 다저스 승이었어요. 추천 경기. 오셔가지고 개념만 챙기시면 돼요. 예? 개념 없으면 방장 그냥 바로 강퇴야. 이게 아니 뭐 강퇴 당하신 분들은 뭐 속상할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어. 왜? 아니 방장이 굳이 내랑 마음이 안 맞는 사람이랑 시간을 들일 필요가 없지, 방장이. 그지? 내랑 생각이 틀리면, 어? 내랑 생각이 틀린 사람들이면 바로 그냥 자르는 게 맞아. 그리고 사회생활도 마찬가지고. 내랑 굳이 마음이 안 맞는데 그 사람이랑 내가 친해지려고 시간 공들일 필요는 없잖아. 그지? 아니, 맞잖아. 방장 말이 틀린 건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강퇴 당하신 분들은 왜 강퇴 당했는지 생각을 좀 곰곰이 해보라고. 여기는 혼자 있는 방이 아니야. 오픈방이야, 오픈방. 여럿이 있는 사람들이야. 그것만 좀 인지하고 들어와. 자, 그러면 오늘 추천 경기는 오픈방에서 불러줄 거야. 여기서 안 불러줘. 자, 그러면 이따 저녁에 최대한 만약에 오늘 저기 뭐야 사무실 아무튼 뭐 중요한 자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간 방송 킬 수 있으면 킬게요. 대신에 표는 무조건 나갑니다. 저녁 표도 방장이 뭐 방송을 안 해도 표는 무조건 나간다. 그리고 오픈방에 있으면은 방장이 뭐 저기 뭐야 오늘 뭐 방송 못 한다 뭐 한다 이런 말 다 써주니까 참고들 하시고. 자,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할게요.